강력한 육군 top 5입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를 기다립니다. 1. 미국 M1 에이브럼스 전차 등 최첨단 기술과 무기를 바탕으로 강력한 전투력을 자랑합니다. 2. 중국 GTG-99 전차, WG-10 공격 헬리콥터 등 세계에서 가장 큰 육군을 운영하며 대규모 병력과 군 현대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3. 러시아 T-14 아르마타 전차, KA-52 공격 헬리콥터 등 강력한 방어력과 대규모 전투 경험을 갖춘 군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4. 인도 T-90 전차, 아제르 공격 헬리콥터 등을 보유하며 파키스탄과의 국경에서 전투 경험이 풍부합니다. 5. 파키스탄 알칼리드 전차를 보유하며 인도와의 지속적인 긴장 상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약 6위로 프랑스, 독일보다 순위가 앞섭니다. 병력은 약 60만 명 정도이며 K2 전차, 아파치 헬리콥터 등 높은 훈련 수준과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에 대비한 강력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국의 육군은 대규모 병력과 함께 첨단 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각자의 군사적 특성에 맞는 전략과 기술력을 통해 세계적으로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